2021년 복테리어.
복테리어 이름 좋네. 그래요. 작명 잘했네.
강아지 이름 같은데요?
아주 비정상인 거죠.
우리 조선생 만신께서 알려주시는 2021년 복테리어.
예. 복테리어 이름 좋네. 그래요. 작명 잘했네.
강아지 이름 같은데요?
아주 비정상인 거죠. 아까 이제 이사 방향을 내가 알려줬잖아. 근데 부득이하게 이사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인테리어 소품 이런 거 갖고 오늘 활용해보는 것도 사실은 좋아요. 그래서 쥐띠들은 돌장식이나 작은 물그림이 있는 거. 근데 바위와 같이 있는 새지 않은 물살을 가진 흐르는 물이 아닌 고여있는 물은 안 돼.
내천이네요, 내천.
그렇지, 내천. 조그만 물 그런 거를 북쪽, 북동쪽 방향에 놔두면 참 좋아.
이것도 그 이사 방향하고는 그냥 다른 똥에다가 <laughs> 네.
그거는 그치, 그냥 그 자리. 지금 정확한 방향 일러주고 잠자는 방향도 똑같아.
네. 어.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주무시면 굉장히 좋고, 소띠는 작은 나무, 화분, 꽃이 피는 건 안 돼. 그냥 이파리만 있는 거 있지. 그래서 북쪽, 이분도 북동쪽에 놔두면 좋아. 그리고 호랑이띠는 베란다에 물에 잠기는 식물을 놔두는 게 굉장히 좋아. 안에 들여놓으면 안 돼. 그런 것들을 남서방향 쪽에 놔두면 굉장히 좋은 운이야.
베란다가 남서쪽에 없으면 어떡하죠?
그럼 남쪽이나 서쪽, 베란다는 한 장이 돼 있으니까 좀 그렇긴 하겠다.
네.
근데 그런 데에 있는 게 좋아. 근데 안으로 갖고 들어오면 안 돼.
어.
그리고 토끼, 브라운 계열 색채로 이불, 커튼, 가구 등을 바꾸는 게 굉장히 좋고, 그리고 침대 머리맡을 아까 잠자는 방향 그쪽이면 남서 방향으로 있는 게 굉장히 길하다 그랬어.
음.
그래서 그런 걸로 인테리어 하시면 토끼띠들은 굉장히 좋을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용띠는 머리 위에 걸그적거리는 게 있으면 안 돼. 머리 침대에다가 여기다가 뭐 무슨 그림을 붙여놨다, 뭐 예쁜 걸 뭐 이렇게 걸어놨다 이런 거 없애.
어.
그리고 침실이든 소파든 내가 앉는 자리 있지, 그런 거에는 천장에 뭐 달린 게 결코 좋지 않은 운이야.
음.
조심해야 돼. 그래서 그런 것만 깨끗하게 치워버리면 괜찮고, 남서방향 쪽으로 잠자리를 두고 자면 굉장히 좋다.
음.
될 수 있으면 내가 앉는 자리도 남서방향 쪽으로 자꾸 앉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뱀, 모든 출입구 현관만 딱 빼고, 그리고 동북간만 빼고 커튼 종류의 가림막을 설치해 주는 게 굉장히 좋아. 뭔가를 끊어낼 수 있는 운인 거야, 나쁜 것들을.
아, 차단시키는 거네요.
그 차단시키는 효과를 보자고 하는 건데, 현관문 가리면 안 돼. 근데 이제 방문이라든가 이런 거 있지, 주방 커튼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인테리어로 그런 종류의 가림막을 달아주는 게 좋고, 동북간만 달지 않는다. 그쪽은 열어놔야지 운기가 왕래를 해. 그래서 열어놓으라는 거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잘 맞추시면 아마 아까 얘기했던 대로 혈이 막히고 건강상의 문제, 뭐 일사불란한 것들이 잠재워지는 방법을 일러드린 거예요.
음.
그리고 말띠, 서남쪽 공간을 깨끗하게 두는 게 좋아. 싹 다 뭐든가 막 어질러져 있거나 이런 거 치워버리거나, 소파가 그 자리에 있으면 다시 자리 배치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그리고 그쪽 반대 방향은 가려놓던가 뭔가 다른 제스처를 취해놓는 게 굉장히 좋다.
소파를 그쪽에 있으면 소파를 그쪽으로
그쪽으로 이동하는 게 좋긴 하지. 맞아.
음,
똑똑하네. 그래서 서남쪽 공간을 비워두고 차라리 뭐 소파라든가 TV를 옮길 때 그쪽 방향으로 옮겨놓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침대도 마찬가지야.
음,
그리고 양띠, 동남쪽으로 금고나 지갑을 항상 그냥 습관적으로 놔두는 게 좋아. 특히 지갑이라든가 가방 같은 거.
음,
재물을 상징하는 그림이나 소품도 그쪽 방향으로 놔두면 굉장히 좋아. 그리고 원숭이, 남서쪽으로 기운이 좋은 물건을 둔다 그러는데 이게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 처방을 받아야 돼. 그래서 가까운 무속인 선생님들이라든가 철학관이라든가 그런 데 가셔서 처방을 받아서 무엇을 놔둬야 될지. 요게 조금 왜 이렇게 까탈스럽냐면 내가 그랬지, 원숭이띠들이 극과 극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 조심성 있게 해야 될 필요가 있어. 그 기운이 편향적으로 좀 복잡해.
음.
그래서 거기에 맞는 물건을 아까 뭐래서 남서쪽으로 놔두거나 걸어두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고, 닭띠, 서쪽 방향으로 아무것도 두지 않는다. 야. 아무것도 두지 않고 모든 일은 서쪽 방향에서 하는 게 좋아. 자, 책상도 서쪽으로 옮겨서 앉아.
서쪽으로 방향을 보고 있으면 되나요?
아니지. 서쪽에 앉아있으면 뭐해? 동쪽이 돼버리잖아.
동쪽으로 바라봐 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내가 서쪽에 앉아있어야 되는 거야. 서쪽에 앉거나 자리를 잡는다. 항상 어디 가서도 될. 근데 또 그게 또 어디 다닐 때마다 서쪽 방향이 어디야 이럴 순 없잖아. 그래서 내가 주로 많이 생활하는 거를 그쪽 방향으로 포인트를 잡고 있는 게 좋다. 올해는 그렇다는 거야. 내년에는. 그리고 개띠, 서북쪽에 화기가 상징되는 거, 태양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있지. 그런 그림이나 장식품을 놔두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음.
그럼 뭐 금 도금한 것 같은 거라든가 그런 것들 장식이나 해놓는 게 좋아. 서북쪽 간으로 뭔가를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니까. 그리고 돼지띠, 북쪽에 금고, 재물 이런 거에 관련된 것들을 해두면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 여기 이제 다 머리 방향도 포함이 된 거죠?
다 머리방, 잠자는 머리 방향도 포함이 된 거야.
음.
그래서 나의 운이 들락날락 왕래를 할 수 있게끔 터주는 방향이기 때문에 막아야 될 부분도 가르쳐줬고 비워둬야 될 부분도 가르쳐준 거예요. 그렇게 운기가 흐르는데 들어오다가 그냥 뭐가 장애물이 탁 막혀버리면 어떻게 돼?
나가요.
아니지, 머물러 있지.
음.
그러니까 뭐야? 나쁜 일보다는 답답한 상황이 <laughs> 발생해버리거든. 그래서 그런 걸 터주라고 그런 쪽 방향으로 올해는 나한테 운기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해보세요.